하나님이 없는 시대에 레위인은 베냐민 지파 기브아 성읍이었죠. 그곳에서 불량자들이 행하였던 그 끔찍한 사건을 이스라엘 지파에 상세하게 진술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봤습니다. 이러한 끔찍한 사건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자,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자, 이렇게 결의를 했지요. 왜 그렇습니까? 베냐민 지파를 한 마음이 되어서 그 불량자들을 징계하자는 다짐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하나님이 없는 시대의 특징이었지 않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선택하고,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판단하고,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징계하고 벌을 주고자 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 보게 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지요. 일명 물맷돌을 들고 있는 특공대였지요. 칠백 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앞세워서 어떻게 했습니까? 군사 이만 육천 명을 모아서 대적하려고 그들이 의기투합했지 않습니까? 악을 제거하기보다는 자신들이 가진 힘, 자신들의 전투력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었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모습이었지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냐민을 심판하기 위하여서 군사 십만 명이 모여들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울까요? 하나님께 묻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하나님께 올라가도 됩니까? 올라가지 말까요? 이것을 여쭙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전쟁에 대해서 기정사실화했어요. 이미 베냐민과 싸우겠다고 모든 결정을 내리고 하나님 앞에 통보하는 그런 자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죠. 여러분, 위기가 찾아오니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저 나를 도와주시는 도구 정도로 이용하려고 하는 모습이었죠. 자, 오늘 이십일 절 말씀으로 가보면 이제 기브아에서 베냐민 자손과 이스라엘 열한 개 지파가 되겠지요. 이 지파들이 모여서 큰 싸움이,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베냐민 지파가 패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한 개의 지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하루 만에 무려 이만 이천 명이 죽었어요. 패한 것입니다. 또 이십이 절 말씀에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스스로 전열을 갖추고 있지요. 그리고 다시금 올라가서 싸우자, 이렇게 스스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모습을 이십이 절 말씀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튿날 싸움에서도 어떻습니까? 무려 일만 팔천 명이 죽게 됩니다. 전쟁에서도 패한 것이에요. 이틀 만에 이스라엘 지파의 군사 사만 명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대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두 번 모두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그죠? 나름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두 번 모두 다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 가서 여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에 의해서 무려 사만이나 죽음을 당하고 있잖아요. 오늘 이 전쟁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핵심적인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가 뭐예요? 스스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용기를 내고 있어요. 스스로 일어나 전열을 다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전쟁에 나가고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싸우고자 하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동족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잖아요. 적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는 하나님께 가서 여쭈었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여호와께 묻고 있습니다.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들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전쟁에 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해 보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베냐민 지파의 전투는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한 전쟁이었다 이 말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서 우리가 봤었잖아요. 베냐민 지파도 이스라엘 지파도 내 안에 있는 죄악을 제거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대신해서 베냐민 지파의 불량자들을 심판하고자 했어요. 누가요? 사람이요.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빌리면 스스로 심판하고자 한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고자 했다 이 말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그들이 죄를 뿌리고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했어야 됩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도 마찬가지지요. 물맷돌 특공대를 앞세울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들은 자신들 속에 있는 불량자들을 제거하고 자신들 안에 있는 악행을 회개하며 나아갔어야 하잖아요. 그게 베냐민 지파의 모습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도 이스라엘 지파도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도 또한 발견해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베냐민 지파는 여러분 승리하는 요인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베냐민 사람들은 산지에 살고 있었잖아요. 자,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자신들의 땅에서 훨씬 더 지형에 익숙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유리한 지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지형적으로 익숙했습니다. 잘 알았어요. 그러니까 방어의 길목에 유리한 곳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십팔 절 말씀과 또 이십삼 절 말씀에 가보게 되면 하나님은 싸워야 하겠습니까? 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질문에 어떠했습니까? 올라가서 싸워라 라고 응답하시고 계시는 듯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 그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승리에 대해서는 어떠하셨습니까? 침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너희들이 올라가서 싸워라. 그러나 십팔 절 말씀과 이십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승리에 대해서만큼은 침묵을 하고 계셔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응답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런 표현이에요. 너희들이 올라가서 베냐민과 싸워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런 응답의 형태가 되는 것이에요. 무서운 말씀이지요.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한 전쟁이었다 이 말이에요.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심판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 실패와 패배뿐입니다. 낙심과 눈물뿐이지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 스스로 온 힘을 다 쏟아서 전쟁에 임하고 있지만 결국 죽음이라는 아픔으로 대패하는 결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밤에 예배드리는 우리는 나 스스로 걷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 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모든 일들을 시작하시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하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두 번의 전투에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달라지고 있어요. 실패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델에 올라가서 무엇을 합니까? 울며 금식까지 합니다. 날이 저물도록 기도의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어요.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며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여호와 앞에 앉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이 너무나도 중요한 장면이에요. 여호와 앞에 앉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 앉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앉을 때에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내 스스로 인생의 문제와 싸우고 내 스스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 문제와 싸울 때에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여호와 앞에 앉아서 응답을 기다릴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의 타이밍과 나의 타이밍이 일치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들 말해요. 하나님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지루하고 길게만 느껴지고 이 바쁜 시대에 하나님 앞에 앉아있는 그 시간이 낭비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본문은 여호와 앞에 앉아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지 않는 여러분, 이스라엘은 어떠했습니까? 패배와 눈물로 얼룩졌잖아요. 여러분, 돌고 돌아서 실패의 자리를 경험하고 경험하고 여러분, 그들이 결국 돌아온 자리가 어디입니까? 여호와 앞에 앉아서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의 자리가 승리의 자리요, 기도의 자리가 능력의 자리인 것입니다. 기도하면, 한번 해보십시오. 기도하면 맞습니까? 힘있게 한번 해봅시다. 기도하면, 기도 안 하면, 기도하면, 기도 안 하면, 기도하면, 기도 안 하면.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되고, 기도하면 성공하고, 기도하면 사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 앞에 앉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얼굴 낯을 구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안 되고 실패하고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번의 실패를 경험하고 여호와 앞으로 돌아와서 앉았어요. 그리고 그들은 눈물로 금식하며 희생의 제사를 드리고 있지요. 날이 저물도록 여호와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 자신을 내려놓지요. 다른 지체들의 죄를 들추어내고 그 지체들의 죄를 심판하고 그 지체들의 죄를 지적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 앞에 앉지 않았던 자신들의 죄를 아파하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보복을 하는 대신에 용서를 구하는 것이지요. 순종의 자리에 서고자 하는 몸부림의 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여호와 앞에 앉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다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바로 그 자리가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본문인 것이지요. 분노 대신에, 화냄 대신에 용서의 영이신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내 인생의 왕자를, 내 인생의 인도자가 내가 아니라 누구라고요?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그 자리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 길만이 살 길이고, 이 길만이 서는 길이고, 이 길만이 우리의 이웃을 살리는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생명의 영으로, 살리는 영으로, 용서의 영으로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이십팔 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여러분, 여기 두 가지 모습이 나오잖아요. 하나는 무엇입니까? 내 형제 베냐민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싸울까요? 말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스스로 모든 결정들을 이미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왔지 않습니까? 십팔 절 말씀이었죠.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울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는 완전히 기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베냐민이 형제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더 이상 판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울까요? 말까요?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들은 묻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지요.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들은 기다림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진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는지 보십시오. 이십팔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승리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보장해 주고 계시는 말씀으로 주님께서 응답하고 계시는 거예요. 전쟁의 결과는 이제 전혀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머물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인생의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우리 늘 푸른 공동체가 이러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내 소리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듣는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울부짖으며 가슴을 찢고 부러지면서 기도하고 그냥 돌아서서 세상으로 가지 마십시오. 기도하시고 나면 오늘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가만히 잠잠히 앉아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제 세 번째 전쟁을 위해서 또 전열을 갖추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스스로 전열을 갖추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응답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승리의 보장을 가지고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똑같은 장소입니다. 기브아지요. 이번에도 베냐민 지파가 승리하는 듯합니다. 삼십 명가량이 죽었어요. 그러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의기 양양해졌어요. 우리가 또 승리하는구나 하고 그들은 쫓기 시작했습니다. 도망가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습니까? 혼비백산해서 도망가는 듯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삼십삼 절 말씀을 가보십시오.
베냐민 지파를 기브아 초장으로, 기브아 들판으로 유인하는 전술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산에서 전쟁을 하니 베냐민 지파들에게 훨씬 더 유리한 지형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그들을 기브아 초장으로, 들판으로 유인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매복한 이스라엘 군인들이 쏟아져서 나오고 있죠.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어떻게 했습니까? 치매. 여러분, 누가 쳤어요? 여호와께서 베냐민 지파를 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전쟁 끝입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무려 이만 오천 명이 죽습니다. 사십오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사십오 절에 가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전쟁을 상세하게 승리한 방법들을 지금 기록해주고 있는데 사십오 절 말씀에 가보니까 어떻게 승리를 했어요? 이삭 줍듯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사사기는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이 몇 명 남았습니까? 육백 명을 남겨놓고 모두가 다 전멸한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의 승패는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어졌습니까? 여호와 앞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전쟁의 승리와 전쟁의 패배가 동시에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의 문제는 바로 이 자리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가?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사람들은 분주하고 바쁜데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느냐고 우리에게 반문하지요.
사람들은 내가 가진 힘으로, 내가 가진 지성으로 모든 인생의 문제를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를 방어할 수 있다고 그들은 장담하며 살아가요. 그러나 성경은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앉아 있는가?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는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것이 혹이라도 바보스럽게 보이지는 않습니까? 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런 바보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하나님의 얼굴 앞에 머물 줄 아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잖아요. 그런 바보 같은 분이 우리 주님이셨어요. 모두가 피곤하지요. 베드로도 야고보도 요한도 잠들었을 그때에 여러분, 예수님은 돈 들질 만큼 앞에 가서 무릎 꿇고 밤이 맞도록 날이 새는 그날 그 시간까지 여호와 앞에 앉아 있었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셨어요. 주님은 기도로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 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길은 곧 기도의 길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앞에 앉아있는 이곳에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보복이 아니라 용서가 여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고 나를 욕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호와 앞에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 성도는 욕하지 않을 만큼 성숙한 큰 믿음의 그릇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여호와 앞에 바로 이 자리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은 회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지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이 없는 베냐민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며 전쟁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의 불량자들과 같이 베냐민 지파의 그들의 불량한 믿음을 오늘 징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순절 셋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사 절이지요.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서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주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너는 용서하라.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얼굴 앞에 앉아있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용서가 더 깊은 감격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구원이 한량없는 은혜로 더 깊이 새로워지는 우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믿음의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